네, 요런데 턴 잡혀봐야 이제 어떤가 느낌이 딱 오죠. 아, 녹딜이 좀 올리고 할 거랬나? 구십 렙이네.
하지 말라고 했지?
<laughs> 아우, 또 어그로야? 어우, 야, 야, 시작하자마자 죽을라 그래. 안 돼, 그러지 마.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전체기, 전체기, 전체기 하나밖에 없어. 어떡해. 구십 렙까지는 못 뛰겠다. 금방 죽을 것 같아.
크레이지 러쉬!
시구 방금 써봤어요, 제가. 시구 나쁘지 않고요. 이것저것 써보고 있는 중이에요. 잠깐, 나 왜 차단 걸렸지? 은총, 얘가 은총 있나 보다, 그죠? 아, 뭐야, 벌써 궁이야. 나 큰일 났다. 전체기 쓰고, 얘를 마무리하고 끝낼 딜이 안 되는데? 일성 가지고 끝나려나? 안 끝나겠죠? 혹시라도 끝나면 이성 가지고 얘 끝날 수 있을까? <laughs> 안 되겠지? 아니, 생처리는 안 되겠다. 어, 야, 야, 일성이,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오십일 맞춘. 잠깐만 기다려. 야, 이게 가능하다고? 방금 자세 잡았었는데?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어차피 후턴이구나, 참, 그러고 보니까. 아, 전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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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체기. 야, 뭔가 한 거 없는데 반피씩 달아있다? 야, 이거 전체기로 그냥 끝나겠는, 끝나겠는데? <laughs> 야, 호로록 아무한테나 한번 써봐라. 우와. 야, 얘 딜 원래 되게 안 나오는데 지금 잠식당해가지고 딜 빠진 거 봐. <laughs> 깜짝 놀랐다. 얘, 얘 구십 렙이야. 심지어 철철철이야, 장비가. 그런 느낌 난다는 얘기죠.
첫 턴에 그럼 시작하자마자 디버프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뭐 안멜 전책이나 이렇게 넣으면은 세 개씩 먹, 먹는 거잖아. 아, 그러면 야, 전체기가 이거밖에 없다. 이거 근데 뚫을 수 있을까? 뚫고 하단을 누구한테 걸어야 돼? 아예 못 뚫었어. 에이. 에이. 자, 그럼 반격에 지금 하나씩 어둠 쌓이는지 한번 볼게요. 제 마무리만 하나 쌓여있어요, 지금. 자, 어둠 생겼죠, 지금?
고통 없이 죽여주마.
야, 너무 아프다는데? <laughs> 야, 어둠 하나 더 생겼냐? 생겼죠, 지금. 야, 죽겠다, 이러다. 오우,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어둠 생겼어. 난리 났네, 그럼. 야, 여기 전체기 한 방 때리면 끝나겠네. 전체기가 없네? <laughs> 잠깐만, 일단 얘 마무리 좀 하고. 아니다, 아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요거 마무리하고, 요거 이성 쓰고, 아, 세게 한번 다시 반격. 야, 일성 삼십만. 자, 이성. 야, 얘는 어둠이 하나도 없다, 왜 근데? 아, 안 때렸구나. 야, 건드리면 그냥 반격에 죽을 것 같은데? 어우야, 잘 가시고. 어우야. 어우야. 야, 좋은데? <laughs> 야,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어둠은 네 개씩. 응.
귀찮게 하지 말라고 했지? 가!
아, 일단 전체기가 많아졌네. 야, 핸디야. 아, 이거, 잠깐만, 사라져. <laughs> 야, 죽겠는데, 이러다? 잠깐만, 이 피읍 할 수 있나 모르겠다, 이거.
네, 혼자 피읍해봐 한번. 어둠이 쌓이면 좋잖아요. 지금 전체 세 개씩 지금 어둠을, 얘는 할 일 다 한 거야 이제 핸디는. 차단 걸렸다 또. 그리고 <laughs> 어. 일단 능력치가 지금 증가한 상태라 약간 단단할 거야. 자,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음, 요거 일성으로 제가 한번 노려볼게요. 과연 가능할까? 잠시 걸렸어요, 지금. 자, 암흑 다섯 개째고, 가세 상태고, 보셨죠? 도트, 도트 딜로 얘를 잡는 게 아니고, 암흑 쌓기 위한 어떤 수단? 내가 선턴이면 난리 났지. 전체기 세 개 딱 쓰고. 야, 이거 다음 턴에요. 그 섬멸 전체기 요거 두 개 가지고 끝날 것 같아, 느낌이. 요거 하나 쓰면은 잠시 걸리거든요. 네 개째. 그 다음에 요게 딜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안 죽은 애 있으면 요걸로 마무리. <laughs> 요 각이 나오겠네. 아, 분델이 안 났다고 지금 얘를 때린 건가? 사람 같은데? 단일기 단일기 전체기가 나간다고? 자, 봅시다. 자, 이거 네 개째. 잠식 걸리겠죠? 잠식 상태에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이제 센 거 들어가요. 와, 삼십팔만. 암약. 이성. 오, 백만 넘었어. <laughs> 하여튼, 사용해 본 소감은, 아, 간만에 좀 약간, 뭐랄까? 좀 쌓기가 쉬워, 스택이. 그냥 때리면 되니까. 열한 시에 만나요, 브라보콩. 자, 음소거 카메라 오프.